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김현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개정안 대안은 방송통신위원회 위원 중 국회 추천위원의 경우 국회가 추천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임명하도록 하고, 방송통신회의 의사 정족수 삼 인을 신설하고 의결 정족수를 출석위원 과반수로 변경하는 내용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방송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한 대통령 소속의 합의제 행정기관입니다. 위원장을 포함한 이 인은 대통령이 지명하고 삼 인은 국회의 추천을 받아 대통령이 소속되거나 소속되었던 정당의 교섭단체가 일 인을 추천하고 그 외 교섭단체가 이 인을 추천하도록 돼 있습니다. 아울러 결혼 시에는 결혼 날, 결혼된 날로부터 지체 없이 보궐위원을 임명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국회 추천 몫인 최민희 상임위원 후보자를 정당한 절차를 밟아 추천하였으나 칠 개월 칠 일 동안 임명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대통령 소속 합의제 기관인 방통위를 방송장악의 도구로 전락시키기 위해 대통령, 대통령 직속 기관인 대통령 지명 이 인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중요한 방송통신 정책을 의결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비서실 방송통신수석실화 시켰습니다. 한상혁 위원장을 기소됐다는 이유로 해임시킨 뒤에 이동관 위원장이 지명된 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이진숙 위원장 현재 이월 이십오일까지 이 인 구조에서 백삼십이 건을 의결했습니다. 이동관 전 위원장이 마흔네 건, 김홍일 전 위원장이 팔십칠 건, 이진숙 위원장이 여덟 건을 하였습니다. 바이든을 난리면으로 조작한 용산 비서실의 주장에 반하는 언론사를 탄압하기 위해 방심위에서는 특정 언론사 보도에 대해 법정 제재를 남발했고, 방통위는 이 인 구조에서 충분한 논의도 하지 않은 채 방망이로 마구 두들겼습니다. 그에 따라 소송 비용이 늘었고 혈세를 낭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도별 방통위 전체 소송 현황을 보면 이천십 년은 열 건이었고 이천이십이 년은 아홉 건이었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 건, 이천이십사 년은 마흔네 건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소송 마흔네 건 가운데 서른여덟 건이 이 인 구조에서 의결한 것입니다. 소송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방통위는 전대미문의 일을 저질렀습니다. 공용 차량 기름값까지 끌어다 썼습니다. 유류비, 기타 운영비, 직책 수행경비, 일반 수용비까지 전용해서 육천이백만 원을 쓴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소송비 본예산이 이억 삼천오백만 원인데 결산액은 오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생한 소송 비용 중에 사천칠백오십만 원은 지불하지 못했습니다. 시쳇말로 외상값입니다. 법원에서 방통위 이 인 구조 위법성을 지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서울행정법원은 방문진 이사 임명 처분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했습니다. 이인 구조에서 정한 것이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와이티엔 최다약, 최다약 출자자 변경 승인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 신청 기각하는 결정문에서 법 제십삼 조 일 항의 내용을 비춰볼 때 삼 인의 재적위원이 최소한 요구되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법원은 대통령이 임명한 이 인의 위원만이 심의 의결한 것은 합의제 행정기관의 의사 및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하고 방통위법이 다루고자 하는 입법 목적을 저해할 우려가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개정안은 방통위가 이 인 구도에서 구조에서 사회적 정치적 의사결정을 하지 못하고 못하게 하고 의사 정족수를 명확히 하려는 것입니다. 상임위원을 국회의 추천 몫을 각각 추천하여 구성하도록 한 법의 취지에 따라 임명하고 보궐위원 임명을 삼십 일 이내에 하도록 하여 결원이 발행하여 대통령이 좌지우지하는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려는 것입니다. 대통령을 제추, 배출하지 못한 정당의 몫을 존중하자는 것입니다. 방통위 무력화법이 아니고 방통위 정상화법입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아무쪼록 과방위에서 충분한 논의한 방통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통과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